자, 사랑하는 유튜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 빠꾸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를 가져왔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럭키블럭을 갖고 왔는데, 저번에는 저희가 157 럭키블럭을 갖고 왔다면 이번에는 초전설 럭키블럭을 갖고 왔습니다. 대박이죠?
네, 대박이네요.
자, 오늘 그래서 초전설 럭키블럭에서 초전설이 몇 마리가 나올지 오늘 저희가 그 초전설 럭키블럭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게 저희가 초전설 럭키블럭이고 아르세우스의 색깔을 따서 만든 럭키블럭인데 과연 여기서 초전설이 몇 개가 나올지가 관건이에요. 그리고 오늘도 핑구씨는 패배를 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번에야말로 꼭 이길 거야.
자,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좋아요 900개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크리스탈 이거 뭐예요, 근데? 이런 것도 있나? 신기하네.
이거 그냥 크리스탈 곡괭이에요.
와, 신기하다.
자, 일단은 저희 한번 까볼까요?
갑시다.
오케이, 갑시다. 오늘 자리가 바뀌었네요.
어? 그거 바꾸실래요, 다시?
예, 괜찮아요. 여기 뭐, 예, 오케이.
아, 괜찮아요? 아, 오케이.
가겠습니다. 자, 스타트는! 아, 꽝이네요.
오케이. 아뼈!
아, 초전설 럭키블럭 맞아, 이거?
전설 럭키블럭 아닌 것 같은데 얘가 왜 나온? 뭐야, 때릴 수 있네?
어?
죽어 임마!
유쿠시?
안 죽네? 오케이, 갑시다.
엠라이트. 아, 유쿠시 엠라이트?
엠라이트도 쓰레기죠.
아, 뭐야, 이거 약간 두파팡.
쓰레기.
자루도?
자루도
8세대다. 8세대 환상 포켓몬 어때요?
사실은, 버립니다. 레지라?
레지라.
잡으실래요, 바꾸님? 이거 좋으셨는데.
아, 전 괜찮아요. 전 철화구야 잡을게요, 제거.
아, 철학과 종구 나왔네. 시프릭 있는 거.
아, 여기 씨뿌리 하나만 있으면 진짜 완벽하죠.
멜탄, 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이러면 안 돼.
코스모그, 코바론.
슝! 코바르온, 쓰레기 라브론.
<laughs> 뭐라고요? 뭐라고요? 쓰레기 라브론?
쓰레기 라브론. This is 스펙 쓰레기?
<laughs> 아니, 뭐 다 쓰레기면 도대체 뭘 잡으려고?
오케이. 그러게요. 슝!
어?
이거는 이건 좋은 거.
솔가레요? 이거 좋죠. 이거 잡아야죠.
예. 야!
오케이, 솔가로 잡아주고 멜탄 저는 패스.
오케이. 저는 슉!
테라키온.
데라키온 니스레기.
<laughs> 뭐 다 쓰레기야. 전수모.
슝! 어우, this is 개쓰레기.
너 뭐야? <laughs>
갑시다.
아, 뮤츠?
뮤츠 좋은데?
아, 근데 더 좋은 게 나올 것 같아서 패스할게요.
오케이, 저만 까보겠습니다. 마나피?
오케이, 마나피. 잠시만요. 이거 초전설 럭키블럭이 아닌 것 같은데요?
초전설 럭키블럭, 그러게요. 그런 노래 그런 거 안 나오네.
이거 그니까 야, 오늘 럭키블럭 6개네.
6개요? 와, 이거 인심이 좀 후하시네요.
자, 오늘 그럼 이 6개 중에서 뭐 하나 나와야 되는데. 자, 일단은 3개 먼저 까볼게요. 저는 갑니다.
오케이, 갑시다.
호잇! 칠색조!
일색조 쓰레기.
아, 쓰레기라뇨? 좋은데.
좋아요? 그럼 잡으시죠?
잠시만, 이게 3개 아직 더 남았으니까. 아, 저기요!
예.
제 거 하나 사라졌잖아요.
예? 예. 저 진짜 대단하세요. 지금 들고 있는 거 뭐예요?
뭘 들고 있어요? 당신이 딱 설치했는데 당신이 밟으면서 사라졌어. 이게 3개 아직 더 남았으니까. 아니, 다 깐 거라고요. 빨리 하나 줘요.
싫어요. 아!
라티아스. 아, 깜빡.
오케이, 이거 제가 깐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잡으세요 그럼.
오케이.
네.
와, 뭐야?
더블 칠색조네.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아니, 투팝. 아, 이 정도면 칠색조 한 마리 잡아줘야 돼. 어느 곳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민용, 민용, 민용 잡아라.
딩동댕동 빨래 판 교대교.
민용 잡아라. 민용 잡아라. 민용 잡아라. 민용.
응, 칠색조.
아, 까비.
오케이.
슝. 아!
와, 야, 잠시만, 이거 진짜 아닌데?
님 우리 몰카죠, 솔직히 말하면.
슝! 뭘 몰카요. 제 것도 안 나오는데.
슝. 아!
아, 뭐야, 왜 이렇게 두 마리씩 나와 자꾸.
슝. 아!
뭐야, 너 거 진짜 왜 그래?
슝. 아!
<laughs> 아니, 진짜 뭐야, 이거 초전설 맞아? 아니, 아, 왜 이런 것만 나오지?
어?
아, 좋은 거 나왔네.
히드런 좋죠? 네, 히드런 잡아야죠.
히드론 좋죠? 오케이, 잡으시죠.
슝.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요. 갔다 오기 싫으면.
오케이. 오케이. 내 배그임을 보라고. 슝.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잡아주고요. 자, 갑니다. 치고마. 약간 8세대 전설이 많이 나오긴 하는데. 볼케니온.
볼케니온 이것도 좋긴 한데 엄청 막 좋은 것도 아니란 말이죠.
아, 나는 나라면 잡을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잡으세요 그럼. 슝. 벌깨라 나이스.
아, 나왔다, 나왔다.
바로 잡아주죠. 바로 슝 하고 잡아주죠.
<laughs> 왜요, 왜요? 또 시작해, 또 시작해.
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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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라고요. 왜 그러세요?
철하고요.
철라고요? 더블 철라고 맞네 그럼? 아.
비리디온, 거북왕.
거북아.
아니, 코바로 몇 마리가 나오는 거야? 레지기가스.
아직이었어?
와, 야, 이 사람아.
그래.
<laughs> 떨어질 뻔, 떨어질 뻔. <laughs>
위험했어.
오케이, 포켓볼.
슝. 루나라 나이스. 루나는 또 잡지.
와, 잘 나왔다.
노보스 있으면 바로 잡죠. 안 돼!
날린 거, 응, 날린 거, 응, 날린 거.
아, 한 번만 봐.
응, 이거 드릴게요. 이거 잡으세요. 응, 두 개 날렸어. 응, 두 개 날렸어. 저 안 도와줘요, 안 도와줘요.
저기요? 저기요?
예?
저, 잠시만.
아, 뭐라고요? 트릭이요?
드립 좀, 드립, 드립, 드립.
드립이요? 어떤 드립이요?
아, 저 일단은 <laughs> 드립 좀 치기.
예. 살았어?
네, 살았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치세요. 맘대로 하세요.
제 얼굴 보이세요?
아, 진짜 재미없다. 탈락. 안 돼요. 마스터볼 못 줘. <laughs>
<laughs> 아, 좀 주세요. 아니, 두 개 달랬잖아요.
아, 일단 이거나 잡으세요. 마지막에 부정. 아, 뭐해?
이렇게 안 잡혀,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뭐 야구해? 뭐 야구하세요 지금? 내가 잡을게.
잡아주세요.
아, 이렇게 쉽게 잡히는걸?
그대로 주세요.
아, 이거 그대로 못 주죠. 제 거잖아요.
갑시다.
네, 하세요.
지가르네?
지가르데.
근데 폼이 조금 약간 이상하네.
다크라이! 바로 잡아.
아, 개망했다.
다크라이 바로 잡아.
라이코? 쓰레기야. 아니야.
진짜 다크라이 바로 잡아줘야 돼. 잠시만요. 저 다크라이 기술 좀 보고 갑시다.
예.
제발. 오케이. 뭐 이 정도 이것만 있으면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이것만 있으면 나쁘지 않아.
잠드는 기술이 있나 보네.
자, 갑시다.
저 깎게요.
예.
오잉? 아, 진짜 너무하네. 오잉? 네크로즈마. 아, 원하는 아이템 나오면 좋은데. <gasps> 자시안!
아시안 잡으시죠?
자시안? 잠시만요. 자시안. 아, 랜드로스도? 아, 너무 좋게 나오는데 갑자기? 뭐야 갑자기 흥깨게. 여기서? 아, 자시안 랜드로스 그냥 잡고 가버릴까? 일단 자시안 잡아줄게요. 문포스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랜드로스는 패스.
아, 자신 잡네.
자, 까시죠.
슝! 지금 슝! 아, 솔가레오? 슝! 야두킹 여기서 왜 나와? 슝! 아.
숑! <laughs> 드런드런 히드런?
드런드런 히드런?
아, 패스.
마제도? 슝! 페르고체?
저 오히려 마샤도 잡아줄게요. 좀 뭔가 새로운 조합으로 가고 싶어서 저 다 잡았습니다. 마스터볼 하나 필요하시죠?
예, 필요해요.
제가 정말 착하니까 그냥 드릴게요. 날리신 거지만.
아, 예, 감사합니다.
아니 잠시만, 이거 아니지.
좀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이거 진짜 뭐가 이상한데?
자시안 그래, 잡아줘.
오케이, 자시안 잡아주네요. 자시안 잡아줘야죠. 놓고 갈 수 없는 포켓몬이에요.
레시랑 한번 잡아주자.
오케이, 레시라무도 잡아주고. 이러면 다 잡은 거 아니야?
오케이. 아니, 한 마리 남았어요.
오케이. 숑! 오케이! 어흥요.
안 되는데? 뭐, 4개 남았네?
숑!
라치, 가이오가 나이스.
뭐야! 아, 괜히 까줬네.
샹! 절병도 매번 바로 사귀지, 그냥. 오케이. 가이오가 나이스.
아, 괜히 까줬네. 토네로스. 와, 뭐야.
가이오가 더블 가이오가였네?
더블 가이오가? 이러고 싶지 않아요. 근데 다 잡았잖아.
그쵸? 아, 그란돈?
아!
<laughs> 괜히 잡으셨네.
아, 마샤도 괜히 잡았어. 철화구야랑.
베베논.
아, 별로 안 좋게 나왔는데. 일단 아이템을 또 한번 뽑아줘야죠. 여기가 제일 중요한 하이라이트거든요.
오케이.
자, 제가 먼저 뽑았는데, 아!
뭔데 그러시지?
네, 뽑으세요. 뭐 나왔어?
저,
꽝 나왔네. 응, 안 돼요. 응, 꽝 나왔어요. <laughs> 와, 바로 맞췄어. 말이 없어지는 순간 바로 꽝이에요. <laughs> 저는 6V권 나왔습니다. 아, 뭐야.
어쩌라고요?
아이, 왜 선글라스 다시 써요? 자, 일단 저희는 세팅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시작해볼까요? 제 첫 번째 포켓몬은 다크라이예요. 자, 그럼 일단 이거 한번 써줄게요. 이게 걸려주면은 솔직히 별다를 거 없어요.
예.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쉽게.
나는 그러면은 이거 할게요.
아, 빗나갔다. 포기하지 않아요. 저는 포기란 없는 남자입니다.
예, 예, 해보세요. 예. 어?
오케이, 걸렸고 여기서 이거 한번 써줄게요.
오케이. 바꿔줍니다.
괜찮아요? 한 번 더 걸릴 겁니다.
바꿔주고, 이걸로 마세이! 아, 야, 뭐야.
오케이, 이것도 잠들어주고, 자, 이거 한번 더 써주고요.
아, 개뚜밥이야, 이거. 나이스!
오, 바로 풀리네.
촤! 나이스!
아, 말도 안 돼.
아프지?
아, 잠시만, 이거 설마 이렇게 지나?
이도, 이런, 아!
오케이, 다시 잠드시고요. 두 번 중 한 번은, 오케이, 다시 잠드시고요.
자, 안 돼! 다시 쓰고요. 다시 일어나고요.
자, 회피를 다시 올리고요.
<laughs> 또 맞춰, 아.
<laughs> 한 번 더 잠들고요.
다시 일어나고요.
<laughs> 다시 일어날 것 같아서 다시 잠재우고요.
다시 일어나고요.
아, 다시 잠들고요.
네, 여기서 다시 바꿔줄게요.
그거 잠들어 있잖아요.
잠들었으니까 약간 소리 지르는 걸로 이렇게 회피 올라간 다음에 피하네.
오케이, 저 회피 올라갔어요. 저 지금 회피 많이 올라갔어요. 오케이, 사슬 묶기 한번 써주고.
오케이, 깨어나고 그러면은 그냥 바로 솔라빔으로 빠세이!
큰일 났다. <laughs>
솔라빔 죽어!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자,
죽어라! 아이씨.
오케이.
나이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다음 뭐죠?
자시안 꺼내줄게요.
다시안? 아, 다시안 대 솔가레오. 잠시만요.
깨물어 부수기 한번 써줍시다.
그치? 이거 설정했다. 아!
오케이, 솔가레오 잡아주고.
자, 어차피 근데 이제 죽을 거니까 그러면은 예.
오, 히드런. 아, 그냥 애초에 죽을 걸 보내버리겠다.
예, 근데 안 맞겠죠? 제가 엄청 크고 제가 엄청 빠르거든요.
오케이.
봐봐요. 회피를 높아.
당신, 아니요, 저 일부러 칼춤 썼습니다. 당신 자는 거 예상해서 칼춤 썼고요. 이제 깨어나셨네요. 자, 오래 잠드셨죠? 자, 이제 다시 이제 일단 가시고요.
자시안은 독하고 강철이 약하니까 이렇게 안 돼!
컷!
아, 강철이 있었는데 아, 어떡하지?
오케이.
아니야. 이거 그러면은 두 번째 비밀병기 펄기아 꺼내줍니다.
오, 펄기야. 이건 예상 못했는데. 그럼 저는 여기서 혹시 뭐,
다시 불하고 도망가겠습니다. 내가 왜 꺼낸지 모르겠어요.
바로 도망가시네요. 전 그럴 줄 알고 칼춤 썼어요. <laughs> 자, 깨물어 부수기 한번 써줄게요. 와, 아프다.
오케이.
와, 나 공격 스킬이 없어가지고 이거밖에. 와.
다시! 안 돼!
오케이, 일단 자시안 잡았어요. 아니, 저게 어떻게 나보다 빠르지?
괜찮아요.
내가 칼춤을 두 번이나 썼는데? 이거는 그럼 할 수 있을까?
다들.
깨물어 부수기. 그렇지!
와, 뭐야?
자시안 칼춤 세 번 썼어요. 이거 <laughs> 그렇지!
뭐야? <laughs> 야, 뭐, 야, 진짜 왜, 야.
자, 한 번 더.
안 돼!
그렇지! 와, 뭐야! 자시안 뭐야? 칼춤 세 번이면은 다 끝낼 수가 있어? <laughs> 미쳤다. 자시안 미쳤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뿡뿡뿡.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뿡뿡뿡. <laughs> 아니, 그거 벗으면 뭐 달라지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승리로 가볍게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